자, 팔란티어의 주가가 금요일에 1.5% 정도 하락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실적 발표 이후에 어쩐 일인지 갑작스럽게 하락이 만들어졌고 지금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나 싶었는데 또다시 음봉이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현재 상황을 여러분들이 상당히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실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떨어지느냐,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 이번 영상 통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끝까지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앞으로 팔란티어의 전망에 따른 매매 타점들을 함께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번 실적을 다시 한번 보면서 지금의 주가 상황과 앞으로의 전망을 함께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실적 발표를 했을 때 1분기 조정 주당 순이익은 13센트로 보고가 됐고 이는 월가의 예상치와 일치한다라고 했어요. 매출 같은 경우에는 작년 대비해서 39%나 증가한 8억 8,400만 달러를 기록을 했고, 그리고 예상치인 8억 6,300만 달러를 상회하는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연간 총 매출 성장률은 36%, 그리고 미국 상업 매출 성장률 같은 경우에는 68%로 상향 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2분기 같은 경우에는 매출을 9억 3,400만 달러에서 9억 3,800만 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고, 25년 전체 매출도 38억 9천만 달러에서 39억 200만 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팔란티어의 성장률이 기존의 예측치보다 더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으니까 자꾸 목표치를 상향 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의 팔란티어의 성장이 전혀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죠. 다만 여기서 주가가 왜 하락을 하느냐, 여기에 대한 문제는 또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해석도 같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지금 팔란티어의 주가가 적정 주가가 맞냐에 대한 의문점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요. 현재 팔란티어가 예상 수익 대비해서 232배에 거래되고 있다라는 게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이 세일즈포스 같은 기업들이 29배, 24배로 각각 거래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고평가가 아니냐에 대한 우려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그동안 팔란티어가 올라왔던 이유들, 그 이유를 봤을 때 일단 3월에 국방부의 예상 삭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하지만 이게 기우에 불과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국방부 예산이 그렇게 감소하지 않았고 오히려 증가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고, 그에 따라서 그동안의 악재가 해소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4월에는 나토의 계약을 포함한 방위 계약들에 힘입어서 주가가 상승을 했었고, 그만큼 또 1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실적 발표가 났는데 이 재료 소멸로 보는 시선들도 있고, 그리고 캐시우드 같은 경우에 4월 28일부터 팔란티어의 지분을 조금씩 줄여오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큰 손들이 조금씩 빠져나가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게 상승을 하다가도 불안감이 증폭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실적 발표 이후에 재료 소멸이라는 이유로, 그리고 플러스 기존에 있던 매물들에 의해서 이런 하락을 만들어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잡아드릴 때 항상 올라가다가 조정을 거칠 수 있는 구간, 이런 구간을 미리 알고 계실 필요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팔란티어가 앞으로 올라갈 게 계속해서 예상이 되고 있지만 지금 비록 200배가 넘는 PER로 계산이 되고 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올라갈 만한 요인들은 많단 말이에요. 하지만 중간에 이렇게 조정을 거치는 것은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타점으로 잡아드렸던 게, 제가 4월 27일에 찍었던 영상을 보시면 주가가 올라가다가도 120달러 부근에서 조정을 거칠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이런 것들이 이미 예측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따라가셨던 분들은 지금의 하락이 나왔을 때 전혀 당황하지 않고, 아, 드디어 매물들이 나오는구나, 또 재료 소멸로 인해서 이런 하락이 나오는구나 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었을 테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급하게 매도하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아직까지 완벽하게 떨어진 게 아니라 충분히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일단 120달러를 기준으로 삼되 여기서 우리가 또 추가적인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도 이미 제가 4월 5일에 대놓고 말씀을 드렸던 게, 시장에 폭락하는 중에 수상한 흐름을 보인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팔란티어를 74달러에 있을 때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던 이유가, 결국에 팔란티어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었고 이런 흐름에 맞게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팔란티어로 제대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타점들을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결국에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은 정해져 있고 이런 것들을 잘 따라오셔야지 우리가 그냥 들고 있으면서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차익 실현을 해가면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그 수익금들을 다시 한번 재투자할 수 있는 이런 복리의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놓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 놓치지 마시라고 타점들 문자로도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 번호로 팔란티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 타점들을 무료로 전부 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만 따라오는 게 아니라 이러한 문자까지 참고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팔란티어로 볼 수 있는 수익금들이 점점점 높아질 거란 말이죠. 그리고 팔란티어가 뭐 앞으로의 전망을 봤을 때 2030년에는 1조 달러 규모의 기업이 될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지금까지의 성장률을 봤을 때 시장 조사 기관인 IDC가 작년에 AI 서포트 플랫폼 시장이 2028년까지 연평균 41%의 성장을 기록을 해서 1530억 달러 규모에 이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팔란티어는 시장 성장률보다 더 빠른 속도로 신규 계약을 체결하고 매출 파이프라인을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최종 시장 성장률과 같은 40%의 비율로 증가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2030년에는 매출이 210억 달러로 급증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앞으로 주가 수익 비율이 50배로 상승한다 하더라도 예상 매출 규모가 2030년에는 시가총액이 1조 달러를 도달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시가 대비 3배 이상의 성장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만큼 팔란티어가 그만큼 장기적으로 투자했을 때 가치가 있는 기업이고, 다만 우리는 이 안에서 가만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매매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갈 거니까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한 종목만으로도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들을 지속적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수익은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이벤트인데요. 하루빨리 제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고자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혜택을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준비한 혜택입니다. 그중 첫 번째가 제가 직접 집필한 주식투자 노하우 서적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인데, 여러분도 검색해보면 아시겠지만 현재 교보문고에서 제 책이 이렇게 13,500원에 판매 중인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제가 10년 넘게 주식 투자를 하면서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으로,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13,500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혜택은 2025년 최대 기대가 되는 종목 top5로 고배당 고성장주부터 3배 이상 급등이 기대되는 기대주까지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는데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그런 종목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투자를 할 때 여러 가지 전략들이 필요한데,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종목이 있고 단기적으로 투자하는 종목, 그리고 뭐 중간에 매매 타점을 잡아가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섞어서 매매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장기 종목 2개, 중간중간에 매매 타점 잡아가는 종목 2개, 그리고 단기적으로 급등할 만한 종목 1개, 이렇게 구성을 해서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장기로 가져가는 종목들은 고배당 고성장주 같은 경우에 계속 들고 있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들고 갈 거고, 매매 타점 잡아가는 종목은 꾸준하게 우상향할 종목이긴 한데 우리가 중간중간에 조정을 거칠 때 좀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조정 구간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고, 그리고 조정 구간에서 다시 매수하는 이러한 전략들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지막으로 단기적으로 급등할 만한 기대 종목인데 현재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 중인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한번 치고 올라가면은 3배 이상 급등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러한 종목들을 준비를 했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문자로 이벤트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 혜택들 무료로 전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2025년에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더 이상 힘든 일 없이 계좌를 바라보면서 웃는 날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